안녕. 오늘은 윤곽을 해서 안 바뀌는 부분이 뭔지 이제 경험자로서 얘기를 할 건데, 제가 수술 받기 전에 음, 상담을 수술 받은 병원 말고도 몇 군데 다녀왔어요. 근데 저는 윤곽까지는 할 생각이 있었는데 정말이지 그 상악과 하악을 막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양악수술은 정말이지 생각이 없었단 말이죠. 양악수술 사실 윤곽도 제가 봤을 땐 그때 너무 무서운 수술이었는데 아 양악은 좀 너무 빡세고 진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저 세상 갈 것 같았어요. <laughs> 양악, 양악하면. 근데 어떤 병원에서 제가 안면 윤곽 때문에 상담을 갔는데, 물론 이 병원은 제가 그 수술한 병원이 아니고 그 수술하기 전에 이제 받았, 상담 받았던 병원 중 한 곳인데, 어, 이제 정면, 측면 그런 뭐 엑스레이 사진 그런 거를 찍고 저한테 안면 윤곽하고 또 여기 무슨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무슨 팔자고 치는? 그거, 그거 무슨 뭐 넌 보형물 넣는 거 하고 그리고 양악까지 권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저도 영상을 보면서 많이 제가 많이 바뀌었다고 느끼지만 제가 많이 바뀌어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약간 정면을 보고 촬영을 해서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기를 할 때 일단 카메라 렌즈를 보고 보통 정면으로 얘기하는 그게 많으니까. 근데 저는 정말로 어, 드라마틱하게 효과를 느낀 게 정면이거든요. 측면은 생각보다 얼굴형도 중요하지만 측면은 뭐 코라든지 이마라든지 뭐 얼굴이 나와 있는 정도? 그런 입체적인 부분들이 조금 어, 영향이, 영향을 크게 차지해가지고 그때 제가 그 다른 병원에서 상담을 받았을 때 저는 양악까지는 생각이 없다고 했을 때 그때가 이제 일 년 전쯤이니까 한창 에스파가, 에스파가 막 엄청난, 지금도 엄청난 인기지만 그때는 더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에스파의 카리나 씨의 사진을 보여주시면서 왜 제가 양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음, 어떻게 보면은 저는 얼굴형이 다듬어진 거예요. 깎아서. 근데 이제 아 이거 좀 보여주기 좀 그런 제가 정, 제가 측면 이미지가 생각하는 거하고 좀 많이 다를 거예요. 정면에서 저를 본 거하고 이렇게 보면은 뭔가 정면하고 느낌이 다르죠. 어떻게 지금 찍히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측면은 정면이랑 조금 얼굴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생각했는데 아, 좀 쪽팔리긴 하지만 그때 의사 선생님께서 이게 제가 옆모습 찍은 거거든요. 근데 그 양악을 해야 되는 게 여기 보시면 카리나 씨는 이렇게 어, 각을 재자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일자인 거죠. 따라가 보면 이렇게 나와서 코 나오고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는데 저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게 코가 문제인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코도 코인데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제가 생각하기에 얼굴의 그런 여성스러움, 남성스러움을 좌지하, 좌지우지하는 거는 코도 있지만 저는 얼굴형의 어, 문제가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 뭔가 코를 이렇게 만약 세운다고 가정했을 때 코를 이렇게 바, 바꾼 것보다 진짜 이렇게 턱이 이렇게 들어간 게 더 약간 여성스러워진다고 해야 되나? 근데 저는 정말 양악까지 할 자신이 없었고 안면 윤곽도 되게 어, 그 수술 받고 나서 이런 말 할 수 있는 거지만 수술하기 전에는 정말 제 기준 너무 무서운 수술이었고 근데 윤곽도 무서운데 양악은 진짜 그걸 뭐 턱 빼고 수술한 턱을 뭐 뺀, 빼서 뭐 교정시킨다고 들었는데 아 정말 윤, 윤곽으로도 드라마틱해졌지만 양악까지 했으면은 진짜 드라마틱해졌겠다. 근데 지금은 누가 뭐 양악시켜주겠다고 해도 절대 절대 그럴 마음이 없어요. 너무 너무 무섭다고 해야 되나? 네, 윤곽은 솔직히 네, 그때는 아 그때도 윤곽까지는 괜찮은데 양악은 아, 해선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 전에 뭐 유튜브 같은 데서 영상을 많이 봐서겠죠. 여튼 어, 윤곽 수술로는 이렇게 옆모습 어, 보통 그 옆모습이 이쁜 여자분들이나 연예인분들은 이 턱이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 있죠. 근데 이제 옆모습이 평면적이라고 느끼는 게 이렇게 그냥 뚝 떨어져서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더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좀 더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런 거는 윤곽으로 바꿀 수 없는 부분이고, 하지만 저는 어, 윤곽으로 어느 정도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겠다고 느꼈던 게, 일단 제 얼굴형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또 여러 곳을 다녀 여러 곳을 다녀봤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손품은 많이 팔았는데 발품은 생각보다 못 팔았지만, 발품 다녀온 병원들 중에서 이제 하면은 효과가 어, 좀 잘 나올 얼굴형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안면 윤곽을 했고, 수술 전으로 돌아가서 살처짐이 없이 살 것이냐, 아니면은 지금처럼 수술하고 몇 년 뒤에 계속 어, 살 처진 상태로 살 것이냐, 누가 둘 중에 고르라고 하면은 저는 아직도 후자를 선택을 하고, 그만큼 저는 그런 결단한, 결단, 수술을 결단하는 마음, 너무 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선택을 했고, 굳이 내가 얼굴형 괜찮은데, 아, 조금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해야 되나, 해야 되는 수술인가 싶기도 해요. 튼, 어, 윤곽으로 이런 것까지는 못 바꾼다. 그리고 비대칭도 제가 말씀드렸죠. 비대칭도 수술하고 나서 많이 괜찮아지긴 했지만 그 뼈가 이미 틀어져서 자란 걸 제가 뭐 어떻게 바꾸긴 힘들죠. 네, 그렇게 그 두 개는 좀 바꾸기 힘들고, 네, 가끔은 이제 인터넷 같은데 보면은 살처짐에 대한 생각을 요즘은 좀 하긴 하는데 그래도 후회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턱을 너무 제가 혹처럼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근데 또 요즘 뭔가 이제 각진 얼굴형이더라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 분위기에 잘 어울려지는 그런, 음, 그런 분위기가 있는? 어, 그렇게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또 이제 지금 얼굴은 지금 얼굴이고, 또 나중에 나이 들어서 또 얼굴은 그때 또 뭐 스타일링이나 분위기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으니까 굳이 그렇게 큰 콤플렉스가 아니라면 어, 그렇게까지 대수술은 안 해도 되지만, 저처럼 아, 난 얼굴형 너무 신경 쓰이고 딱 어, 이것만 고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좋은 병원 선택하셔서 수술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전 오늘 영상 여기까지.